아니 세리야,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까 일곱 시부터 안 열긴 했는데 지금 밤 아홉 시잖아. 체크인 하는 사람이 있을 건데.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어떡해?
그치? 아, 그래서 리뷰에 밤 늦게 왔는데 체크인이 안 돼가지고 막 리뷰 쓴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면 전화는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웃기지. 아니 리셉션이 <laughs> 이렇게 문을 그냥 문 닫고 있으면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퇴근한 그녀의 빈자리.
이것도 지금 뭔가 보냈는데 이게 안 넣어주는 걸 수도 있어. 엘리베이터 안 된다고?
그래서 이 층에 있어.
눌러봐봐. 한 삼 층. 안 올라와? 여기 삼 층인데 눌러도 안 올라오네요. 계단으로만 이용해야겠다. 여기는 지금 탁심광장 근처에 있는 삼만 원대 숙소입니다. 체크인을 하고 들어왔는데 <laughs> 저희 어, 두 명이서 자야 되는데 일단 베개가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불도 거의 뭐, 이 뭐야 이렇게 솜이 없는 이불이에요. 좀 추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뭐 테이블 이렇게 있고 하여튼 뭘 쓰라고 갖다 놨는데 이거 거의 뭐 상태가 뭐 쓸 수가 없는 지금 뭐 상황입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먹었다가는 배가 아플 것 같아요. 이것도 전기 인덕션도 거의 뭐 <laughs> 처참합니다 진짜. 네. 그리고 막 이렇게 더러운 흔적도 있고 이 그릇을 못 쓰겠어요. 아, 뭐 이미 이 숙소에 지금 들어오기 전부터 뭘 이렇게 해 먹으려고 온 건 아니었는데 그냥 단지 일 박 묵으려고 싸서, 싸서 들어온 거였거든요. 거의 뭐, 뭐 처참합니다. 예. 이걸 쓰라고 갖다 온 건지 뭐, 뭐 청소는 한 건지 참 속상하지만 여기는 지금 탁심 광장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있는 숙소고 여기 이제 골목길이에요. 그냥 이렇게 나가면 저기 앞에서 저분들 보이시죠? 저분들이 뭐 하시는 분들이냐면 약간 하우스 같아요. 하우스 튀르키예. 근데 <laughs> 저기서 그 포커 같은 걸 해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이 골목 자체가 다 약간 하우스 골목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뭐 좀 도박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 지금 여기 밑에 뭐 경찰차도 와 있는데 와, 엄청 멋있어요. 좀 철갑으로 무장된 경찰차인데 오, 무슨 일 있나? 여기 유리도 막 깨져 있습니다. <laughs> 이거 문이 열리려나? 오, 열, 열다 깨지는 거 아니야? 그 앞에는 이렇게 쓰레기 더미가 있고 지금 막 경찰 장갑차가 왔다 갔다 하는데 하우스 잡으러 왔나? 도박하는 사람들? 여튼 뭐 좀 심란합니다. 잘 때 시끄럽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방금 화장실 썼잖아.
어.
근데 왜, 왜 휴지도 없는 거야?
나도 몰라. 휴지가 전혀 없어.
<laughs>
뭐 샴푸도 없고 뭐 비누도 없고 뭐 그냥 아무것도 없어 그냥.
어,
그냥 수건 있는 거 진짜 다행인 것 같아.
음,
수건 있는 거.
그니까. 그,
아 지금 큰일을 봤는데 남은 휴지 이만큼으로 좀 해- 해결했거든요.
남은, 거의 남은 휴지, 진짜 이거 비상용 휴지였거든요? 간당간당했어?
아 진짜 큰일, 조금만 부족해서 큰일 날 뻔했어. 그럼 어떻게 여기 근처 마트 가서 뭐 휴지라도 하나 사와야겠다.
어,
여기 유리창 금 같네?
어, 지금 여기, 여기 유리창도 금 가가지고.
헐, 어떻게 하면 저기 금이 가지? 누가 뭐 던졌나?
그니까.
다행히 일 박만 해서 다행이야.
이게 저희가 사실 어, 사진을 보고 예약을 한 거였는데, 와, 진짜 사진 믿고 예약하면 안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아. 사진은 진짜 완전 신축이었거든.
근데 보통 뭐 모르니까 사진을 좀 많이 보게 되긴 하지, 처음에 고를 때.
맞아. 그래서 내가 약간 삼만 원대라서 좀 의심을 갖고 예약하긴 했어.
아, 아하.
깨끗하긴 했는데 솔직히 리뷰를 좀 내가 자세히 안 봤단 말이야. 근데 이제 예약을 하고 나서 오늘 딱 이제 숙소를 들어오는데 리뷰를 봤는데 그러니까 반반이었어. 괜찮다는 사람도 있고 아니었다는 사람도 있고. 근데 내가 이제 리뷰를 처음에 예약을 할 때 맨 첫 번째에 있는 리뷰가 뭐 위치도 괜찮고 뭐 나름 괜찮은 뭐 숙소였습니다 하면서 추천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거야.
어, 그 사람 괜찮나 보다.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그냥 예약한 거였거든. 근데 삼만 원 치고는 괜찮아. 내가 볼 때.
아니, 그러니까 뭐, 뭐, 여기를, 여기가 리노베이션 했대요.
어. 음.
그래가지고 보니까 뭐, 뭐 시설이나 이런 거는 지금 딱 이렇게 눈으로 처음으로 봤을 때 괜찮아.
어.
깔끔해. 막 이런데요. 막 곰팡이 이런 것도 없고 깔끔한데 모르겠어. 뭔가 하나씩 자꾸 부족해.
<laughs> 그리고 이제 딱 들어오자마자 이제 튀르키예 자체가 좀 흡연자들이 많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 조금 호의적이긴 해.
아, 맞아.
근데 들어오자마자 복도에 담배 냄새가 쫙 하는데 냄새가 안 빠지더라고.
아,
지금도 안 빠졌어.
진짜, 진짜 여러분, 여기, 그냥 여기서 한 다섯 명이 담배를 계속 피고 있는 느낌이야.
어.
그치?
<laughs> 어, 화장실은 좀, 그러니까 그렇게 뭐 딱 겉보기에는 그렇게 이제 더러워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laughs> 청소도 머리카락도 처음 들어가도 엄청 많았고, 어, 근데 내가 저, 어, 내가 저기 수건으로 좀 덮어놓긴 했었는데, 막 이런데 이제, 이런데 머리카락이 엄청 많았었거든.
아, 진짜? 어디에? 샤워하는데?
내가 지금 여기 지금 이런데 내가 하여튼 머리카락 이런 것도 많았었는데 일부러 덮어놓은 거야 내가. 그리고 여기 쓰레기통 지금 열지 않을게요. 여기 있으면 휴, 휴지도 비, 비워지도 않았어요 또. 위치가 그래도 조금 나름 좋으니까 좀 이해는 한다만, 그래도 리셉션에 아무도 없는 건 좀 아니지 않아? 응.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길 줄 알고 이십사 시간 동안.
<laughs> 그니까. 어, 저희가 이렇게 리뷰를 하는 이유는 저희가 내일 이제 십만 원대 이제 이스탄불 호텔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이제 숙소 비교를 하려고 영상을 찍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스탄불 신시가지 쪽으로 오시려는 분들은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신시가지에 있는 이스탄불 삼만 원대 숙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십만 원대 리뷰로.
가시죠. 오, nice.
Thank you so much.
오.
Thank you so much.
twenty-four hours we have room service. If you wanna give order, just scan this one.
아.
And are you connected Wi-Fi again?
Yes, please. 아.
I will show you if you want.
성공적이다. 아주 성공적이야.
우와, 너무 좋다.
그치? 아, 우리 마지막 이스탄불은 좀 기분 좋게 가자.
예.
아, view 진짜 너무 좋다. 와.
와, 너무 좋다. View 장난 아니야. 우와, 너무 좋다.
와, 진짜 여기 헬스장이 엄청 fancy해.
기구가 엄청 많아.
진짜. 와, 여기 엄청 크네. 강을 보면서 헬스를 할 수 있어. 아, 여기 끝이 아니었어? 와, 엄청 크네, 진짜. 음, 여기 샤워룸도 있어. 음, 사우나하고 바로 샤워할 수 있게. 어, 저녁에 사우나 한번 해야겠다. 혜리야, 여기 수영장 너무 좋다, 그치?
아니, 우리 일 박만 하는 거 지금 말이 되냐고.
너무 아까워.
다 이용하고 싶은데 여유롭게.
아니, 부대 시설이 이렇게 좋을 거라는 건 좀 예상 못했는데? 기대 이상이지.
근데 일 박만 하니까 우리가 이런 데 묵어볼 수 있는 거지.
어.
<laughs> 이 박 삼 박 하면은 이제 예산 와장창 깨진다, 이제.
<laughs> 그렇긴 하지.
근데 진짜 부대 시설이 진짜 너무 좋다.
음,
여기 진짜 근데 튀르키예 오셔가지고 약간 가성비 숙소, 숙소 찾으신다면 여기 진짜 추천이야, 완전.
음. 맞아, 맞아, 진짜.
여기가 저희가 강 보이는 룸 해가지고 일 박에 십만 원 중반대인가?
얼마 초반대.
초반대?
음,
십만 원 초반대로 예약을 했거든요.
음,
다른 데 찾아보면 다 이십만 원 막 이상 올라가는데 여기는 view도 좋고 이렇게 부대 시설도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진짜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맞아. 그 십만 원대 초반 가격이 조식까지 포함이에요.
음. 조식은 내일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테라스지. 아침에 조식도 먹을 수 있고 나가서 이렇게 쉴 수 있고.
맞아.
야, 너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 오늘?
너무 좋은데?
<laughs> 우리밖에 없어 사람이.
Boy, you did good leaving me then and there. 'Cause I'm better without.
그리고 여기 좋은 점이 탁심광장이 메인 그 광장이거든요. 관광객들한테. 근데 호텔에서 탁심광장까지 열한 시, 열한 시 사십오 분, 열두 시 삼십 분 이렇게 셔틀버스가 운영이 된대요.
음,
그리고 또 반대로 탁심에서 호텔 돌아오는 시간은 이제 네 시 삼십 분 하나밖에 없나 봐. 가-, 나, 이때 나가서 쇼핑하고 네 시 삼십 분에 타고 들어오라는 거지.
좋은 것 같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저희가 이거 모르고 아까 체크인하기 전에 그 버스 타고 나갔었거든요.
음, 음.
근데 버스도 좋긴 좋았어. 왜냐면 이렇게 막 해안가 보면서 버스를 타니까.
음.
근데 이런 서비스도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뭐 사실 버스 뭐 버스비가 그렇게 부담되는 금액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무료로 왔다 갔다 해준다니까 음, 부담 없지.
응. 맞아. 아, 그리고 버스비는 저희가 트래블 로그 카드로 사용해봤는데 되더라고요.
음,
트래블 로그 카드로 지하철이랑 버스 탈 수 있어요.
맞아.
한 사람당 이십오 리라씩이었어요. 지금.
음, 따로 버스 카드를 굳이 귀찮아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는 사백십칠 호입니다.
음. 우리가 <laughs> 지금 방을 좀 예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완전 난장판이네. <laughs>
It's water under the bridge. When you take a look at me, you only
아침입니다. 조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너무 잘 잤어요.
I know this is the right way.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 분.
<laughs>
You move me in the right way, and I'll be running, running to you.
이른 아침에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Hey, you, I think we're in the right place. Keep thinking of the things you said. Now my wishes turned out to be true. Oh,
음식 어떤 거 같아?
난 치즈 종류를 저렇게 다양하게 본 거 나 처음이야.
아, 진짜? 어.
엄청 다양한데?
I won't let you go this time.
치킨 너겟?
And now I just wanna keep this night forever
그래도 오랜만에 호텔 조식 먹으니까 기분 좋다.
어, 맞아.
엄청 기분 좋아. 뭐 조식 메뉴는 그냥 기본적으로 뭐 간단한 메뉴들입니다.
응.
음. 저는 진짜 과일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과일을 엄청 먹고 가려고요. 수박이랑 메론이랑 뭐 등등 있었는데
이거 뭐야? 석류 아니야?
모르겠어. 복숭아?
아, 그래?
음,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또 밖에서 커피 한 잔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Hey, you.
아, 너무 좋다.
The stars are falling into place. You make my heart go insane. Now I'm running, running home to you. Oh, tonight, tonight, I got your hand in mine, and I, oh, I won't let you go this time. And I, oh, I just wanna keep this night forever alive. Oh, oh, I'm giving it.